안녕하세요, 괘이빨입니다. 이번엔 진주 문산의 어느 한식 식당에 다녀왔습니다. 그 식당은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만 영업을 한다고 해서 시간에 맞춰서 가지 않으면 식사를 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달려도 달려도 시골길만 나오고 식당이 보이지 않아서 길을 잘못 찾은 줄만 알았습니다. 가게 이름은 동경악발이 식당으로 셀프 한정식을 7,000원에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식당 안을 둘러보니 많은 반찬들이 보이는데요. 오늘 아침에 갓 만든 반찬들이 눈을 참 즐겁게 합니다. 제가 접시에 담아온 건 제육, 파프리카, 톳나물, 잡채, 감자, 연근, 가지, 그리고 콩나물과 고등어, 그리고 전도 보이네요. 두부도 있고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동태탕 정말 시원하고 달달하고 무가 들어가서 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 한식 뷔페를 가면 보통 제사용 한 반찬들이 가끔씩 눈에 띄는데 이곳은 모든 반찬들이 오늘 만든 느낌이 물씬 풍겼어요. 제가 근무하는 곳 근처에 있으면 매일 올 것 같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11시와 2시 사이에 꼭 찾아오셔서 한번 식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시간만 된다면 가끔씩 들러서 어떤 반찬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계절마다 틀린 나물들도 기대가 되고 시장에서 나오는 재료들로 만드는 그날의 반찬들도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을 때 한 접시 더 먹고 싶었지만 갑자기 들이닥친 단체 손님들로 인해서 아쉽지만 발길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다음에 가면 꼭 두 접시 먹고 올 거예요.